어떤 종류의 성공이든 인내보다 더 필수적인 자질은 없다. 인내는 거의 모든 것, 심지어 천성까지 극복한다. SSEN 수2. 자, 175번입니다. 탄생을 뭘로 탄생했지? 분모로 탄생한 거야. 이거 탄생을 분모로 탄생했잖아. 이 녀석이 0이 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그리고 또 탄생을 x분의 4의 분수로, 분모로 탄생했지. 그래서 x는 0이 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라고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. 납득되시나요? 오케이. 그래서 이 녀석이 0이 될 수 없다. x는 0이 될 수 없어. 오케이. 이 통분 바로 정리할 수 있죠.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 되면 돼, 안 돼요? 안 되지. 근데 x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분자가 0이 되면 돼, 안 돼요? 안 되지. 이런 말과 똑같은 말 알겠나요? 이거 이렇게 흘러오는 건 양변에 그냥 x를 곱한 거다. 그럼 이거 합차 공식이죠? 통분 정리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. 이 녀석이 0이 되면 안 돼요. 그 말은 x는 마이너스 2가 돼서도 안 되고 동시에 x는 2가 돼서도 안 돼요. 그래서 세 가지 조건 보이죠? 0이 돼서도 안 되고 이 녀석, 이 녀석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. 그래서 개수를 물었네. 개수는 몇 개? 세 개. 실제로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유명한 함수입니다. 잘 보세요. 자, y는 불러볼까요? 뭐였지? 1 over x 마이너스 4분의 x였나요? x분의 4였나? x분의 4였나? 그래서 4를 x로 나눠. 자, 유명한 함수입니다. 아직 미적분을 우리 아이들 도전 안 했지만 실제로 풀게 되면 요거 0 지나지 않아요. 알았지? 0 지나지 않아. 점근선은 x equal 마이너스 x equal 0 그리고 x equal 2다. 세 개. 눈에만 담아두세요. 지금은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. 알았지? 미적분 올라가면 선생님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납득되시죠? 그래서 불연속점의 개수 몇 개? 세 개. SSEN 수2. 자, 357번. 함수 fx는 x equal 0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. 예를 들면 어때? 절대값 x 같은 거 어때요? 이렇게 된 거. 얘를 잠깐 들었어요. 이거 연속은 맞죠? x equal 0에서. 근데 좌극한은 음수, 우극한은 양수 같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. 대표적인 뾰족점을 가지는 이런 첨점이라 불러요. Home point. 그런데 자, 보세요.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함수를 찾으라고 해서 fx는 이런 관계다 지금. 알겠지? 그럼 좋았어. 그러면 이 녀석을 이 전체를 그냥 편의상 별 x라 둘게요. 자, 괜찮지? 그러면 미분 가능하나? 별 prime x는 곱 미분법이죠. 앞에 거 미분 1 도트 fx 더하기 앞에 거 놔두시고 뒤에 거 미분 f prime x라고 쓸 수 있죠.
맞죠? 그런데 묻는 건 0에서만 미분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만 판단하면 되잖아요. 납득되시죠? 오케이, 좋았어. 그러면 별 prime 0 마이너스랑 별 prime 0 플러스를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건 함수값 존재하지? 이건 F0은 존재하잖아. 맞죠? 이것도 밑에 것도 F0 존재하지? 근데 이건 0 곱하기, 다르지만 0 곱하기 좌미분계수 F prime 0 마이너스 거지? 이것도 0 곱하기 F prime 0 플러스 어때요? 어차피 0이지. 그래서 두 개 더한 거나 어때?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는 같다 다르다? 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납득되나? 네, 이렇게 따지면 돼요. 자, 니은도 한번 보자. 이 녀석은 이렇게 돼 있네. 오, 이 녀석을. 자, 이것도 하트 prime x, 이거 하트 x라 잡을게요. 자, 미분해 볼까요? 하트 prime x는 곱미분법, 앞에 거 미분 2x 곱하기 앞에 거, 뒤에 거 그대로 놔두시고 fx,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놔두세요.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뒤에 거 미분 f prime x 안 해보세요. 역시 좌미분계수 하트 prime 0 플러스랑 똑같은 원리야. 하트 prime 0 마이너스. 물론 counter example 반례를 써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늘 그렇게 풀 수가 없거든. 그래서 항상 정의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. 처음엔 좀 어렵겠지만 보세요. 2 곱하기 0 곱하기 F0잖아. 밑에 거는 2 곱하기 0 곱하기 F0잖아. 이거 어차피 0이죠. 뒤 거 한번 보세요. 녀석은 1 곱하기 F prime 0 플러스고요. 이것도 0 집어넣어 보세요. 1 곱하기 F prime 0 마이너스는 항상 같다 할 수 있다 없다? 다르죠. 반례 안 돼도 되겠지? 아, 필요 없어요. 이건 이 두 값이 다르거든. 안 그래요? 여기서 했잖아. 그죠? 그래서 이건 할 필요 없어요. 그래서 니은은 항상 같다 볼 수는 없어요. 자, 디귿 한번 보세요. 이것도 복잡하게 주어져 있죠. 그지? 나중에 몽미분법 쓰면 이거 그대로 미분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이거 배운 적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녀석을 세모 x라 둘게요. 그래서 이렇게 미분계수를 쓸 수 없으니까 쌤이 정의를 한번 써볼게요. 자, 지금 세모 x를 이렇게 뒀다. 그러면 자, 세모 prime 0은 이 정의는 뭐다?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나중에 다르게 풀어드릴게요. 정의역분의 여기는 뭘 준다? 세모, 아, 0이 아니, 아, 0 맞네요. 0 더하기 정의역 <clears throat> 빼기 세모 제로잖아. 자, 그럼 대입해보세요. 다음에 이거 안 쓰고 쓰실 수 있겠죠? 한번 적었지만 h분의 정의역분의 이건 뭐다? 세모 h라는 것은 자, 조금 복잡다 그지? 1 마이너스 세모 세제곱 곱하기 f 세모분의 1 마이너스 0 집어넣어 보세요. 0을 대입하면 요거 뒤에 0 되는 거 알겠지? 그럼 빼기 1인 건 납득되나?
요 0을 집어넣어 보세요. 어차피 H, F0은 뭔지 모르지만 어차피 앞에 있는 게 0으로 가잖아. 그래서 1 빼기 0분의 1이니까 1인 건 납득되죠? 오케이. 요거 내용 정리할 수 있죠? 자, 그래서 통분 정리합니다. 여기다가 뭘 곱해? 1 마이너스 세모 세제곱 곱하기 F 세모분의 1을 똑같이 1 마이너스 세모 세제곱 F 세모를 하면 1에다가 1 빼는 거니까 다시 정역이 0으로 갈 때 분모는 얘랑 똑같죠? 최소 공배수로 꼭 바꿔 덤빌게요. H 곱하기 1 마이너스 세모 세제곱 곱하기 F 세모분의 여기는 1이랑 요 앞에 있는 1 소거되는 거 알겠지? 이 마이너스는 부호 바뀌는 거 알겠나요? 그래서 세모 세제곱 곱하기 F 세모까지. 자, 여기까지 따라옵니까? 자, 그러면 H0을 집어넣어 보세요. 어? 자, 그러면은 잠깐만요. 뭐가 틀렸지? 아, 맞네. 맞네. 여기 틀렸다, 그지? 요 녀석에 잠깐만요. 뭐가 틀렸어? 여기 지금 세모가 아니라 전부 다 H로 바꿔야 되는데, 그지? 아, 나 참. 밑에 거 먼저 바꿀게요. 괜찮죠? 에헤, 나 참. 요 H 세제곱이요. 그렇지. 그래야 문제가 풀리네요. 요 H 세제곱, 요 H까지. 미안해요. 자, 여기까지 납득되죠? 약분되는 거 보이지? 그 제곱이 됐어요. 그 H가 0으로 가면, 이 녀석은 F0은 뭔지 모르지만 H가 0으로 가니까 분모는 뭐 어디로 가요? 1로 가지. 근데 분자는 H제곱이고, 어차피 0으로 가잖아요. 0 곱하기 F0이니까. 어때요? 0에다가 뭘 곱해봐도 어차피 0이죠? 그래서 이건 극한값이 존재하죠. 근데 그 평균 변환의 극한값을 뭐라고 보지? 미분계수니까 f'0은 0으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죠. 자, 쉬운 문제 아닙니다. 자, 납득되시나요? 아, 쌤이 조금 미스했지만 할 수 있겠죠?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